아, 안타깝다. 잘못된 생각이다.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되면 지금 가격보다 더 비싸게 사야 될 거다. 돈이 되면 사십시오. 지나고 나면 그때 못 산 걸 후회하더라 라는 겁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제가 요즘에 듣는 이야기 중에 좀 이 이야기는 꼭 해야겠다 싶은 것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물어보십니다. 너무 올랐어요. 전세를 좀 더 살다가 그 다음에 집을 사는 게 어떨까요? 이런 질문인데요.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내가 집을 사러 갔는데 매물도 없고 호가도 너무 올리더라. 근데 이게 아씨 너무 오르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게 조정을 한번 받을 것 같아요, 하반기에. 그러니까 전세 만기가 좀 남았는데 조금 더 살다가 하반기에 하거나 내년에 사면 안 될까요? 왜? 지금 너무 올랐으니까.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아, 안타깝다. 그래서 잘못된 생각이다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되면 지금 가격보다 더 비싸게 사야 될 거다. 잠깐 조정이 올 수 있어요. 근데 작년 하반기에도 조정이 왔는데 조정이 뭐 10억, 20억씩 됐나요? 생각보다 안 됐습니다. 지금 예를 들면 지금 10억짜리인데 아, 너무 오른 것 같아. 5억이다 갑자기 10억이 됐어. 너무 오른 것 같아. 그래서 내가 1, 2년 있다가 사기로 했어. 조정 받을 거니까. 그러면 10억이 13억이 돼 있을 거란 이야기야. 그런데 중간에 예상대로 10억이 11억까지 갔다가 살짝 11억 5천까지 빠졌을 수도 있는데 그때가 여러분 전세 만기랑 딱 겹치고, 그리고 내가 딱 그때 이제 더 안 떨어지고 바닥이라 생각해서 살 용자가 몇 분이나 계실까? 이런 이야기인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돈이 되면 사십시오. 물건이 없다 그러면 부동산 한 군데만 가지 말고 그 동네 부동산 전부 다 가보십시오. 그리고 전화번호를 최대한 많이 뿌리십시오. 그렇죠. 확률이 낮으면 시도를 여러 번 하면 되는 거잖아요. 매물을 구할 확률이 낮으면 매물을 구하는 시도, 부동산을 여러 개를 가면 되는 거잖아요. 전화번호 자꾸 뿌려놓고 그물을 펴놓고 기다려야 되는 거죠. 안 그래도 물고기도 없는데 낚싯대 하나 들이우고 고기를 잡을 수 있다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강력히 권고드립니다. 좀 더 늦으면 이제는 더 비싼 가격을 지불해야 될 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최소한 서울하고 서울 권역은 그렇다라는 겁니다. 명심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자, 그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나고 나면 5천만 원, 주인이 5천만 원 1억씩 호가 올리는데 이거 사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면 망고쌤은 뭐라 그런다고요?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나니까 그때 5천만 원 더 주고 산 걸 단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이 없다. 지나고 나면 그때 못 산 걸 후회하더라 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집 경험 많으신 분들, 부모님들, 이런 분들에게 한번 여쭤보십시오. 못 산 걸 후회하지 5천만 원 더 주고 산 거를 후회하지는 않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질문 한번 볼까요? 청량리 역세권, 청파3 역세권 시프트 원효로 용문동 중 어디가 좋나요? 아, 이거는 되게 어려운 질문입니다. 어려운 질문이고 많이 진행이 돼갖고 되면 좋은데 이제 가능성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게 언제 될지도 모르고 항상 그런데 이제 여기 이제 호재들도 많고 뭐 GTX 호재다, 용산개발이다 이런 호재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런데 이제 아파트가 아니라 구역 진행이 많이 된 게 아니라 구역 지정 전에 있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권유를 많이 받는 게 사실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걸 추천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그런 거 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상승 초입에 굳이 상품의 제일 끝단에 있는 그런 걸 해야 되나, 웰메이드 돼 있는 거 하는 것도 괜찮은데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가능하면 최소한 조합 설립은 돼 있고 사업시행인가 나 있는 그런 걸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주비님 지어주는데 제가 봤거든요. 시범 제일 작은 거 어떠냐 그러는데 시범 제일 작은 것도 나쁘지 않으나 실거주 하시면서 이제 장기전으로 가신다 그러면 꼭 시범이 아니더라도 시범에서 보다는 조금 선호도가 떨어지는 곳들의 비슷한 것들을 한번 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5984가 회전율이 좋으니까 이게 뭔가 열심히 벌어서 제일 작은 거 이제 원하신다는 거는 이제 불려서 그걸 발판으로 불려서 계속 키워나가시는 전략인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회전이 좋은 걸 사셔야 돼요. 잘 팔리는 거 있잖아. 팔고 싶어도 팔고 이사 갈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그게 주로 이제 59 사이즈나 84 사이즈니까 제일 작은 거 이야기하시니까 이제 59 사이즈나 아니면 20평 이런 것들을 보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멍기님, 지방 가니까 아파트 한 채 5천 하더만요. <laughs> 예, 맞습니다. 5천하고 더 이하로 하는 것도 있는데 저도 그런 거 사봤었거든요. 예, 막 수익률 계산해보고 월세 계산해보면 되게 수익률 이렇게 나와요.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이론처럼 안 되더라고요. 팔기도 힘들 뿐더러 월세 받아봐야 남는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아, 블랙스톤님 좋은 질문입니다. 15억 이상 대출 규제가 나올지도 모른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서울은 대부분 15억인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그래서 제가 고가주택 기준도 공시가격이 12억이고 대출도 15억 이상인데 이걸 이제 올려줘야 되는 거죠. 20억 이상이라든지 뭐 고가주택 기준도 이제 공시가격 12억에서 뭐 15억이나 20억으로 올려줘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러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오면 그때 대응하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이제 뭐 그 대포마가 가격이 있으니까 그 가격 맞춰가지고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좋은 팀님은 광명은 입주폭탄이라 전세 매매 모두 약세인데 서울만 올라가네요. 그렇습니다. 서울만 올라가죠. 확실히 이제 물량이 이제 어지간히 많이 나야 되는데 이제 2만 세대가 계속 2만 세대가 계속 진행이 되니까. 그런데 어떻게 보면 조금 단기적으로는 모르겠는데 조금 길게 보면 그래서 어떻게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트리우스 마이너스 마피 1억이 잠깐 돌게 했는데 그거는 참 괜찮았던 거 아닌가. 물론 뭐 등기를 빨리 쳐야 되니까 현금이 있어야겠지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 근데 이제 점점 시간이 갈수록 광명이라는 것 자체가 입지가 나쁘지 않고 거의 서울 권역이기 때문에 그 비슷한 그 레벨의 지역들이 있지 않습니까? 광명, 뭐 성남, 항상 이제 하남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경기도 지역이지만 서울에 인접해 있고 가격이 비슷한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런 지역들하고 흐름을 같이 하겠죠. 길게 보면. 단기적으로는 조금 눌려 있는 게 맞죠. 물량이 터졌으니까. 동대문이나 장위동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지금 물량이 있으니까 그쪽에만 물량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눌려 있는 게 맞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따라가겠죠. 입지적으로 비슷한 가격대 비슷하고 가격도 비슷하던 곳하고 키를 맞추겠죠. 그 시점이 언제이겠냐? 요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뭐 빨리빨리 키워 나가셔야 되는 분들, 사놓고 안 오르면 좀 불안하신 분들은 광명보다는 다른 곳들이 나은 것 같고, 크기 살아야 될 이유도 있고 크기가 좋고, 그다음에 애기들 키우면서 오래 버티겠다 하시면 광명이 길게 보면 나쁘지 않겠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지방은 언제 봄이 올까요? 지방 부동산 활성화 대책 나올 수 있을까요? 제가 보기에 지방 부동산 활성화 대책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벌써 이미 이제 지난 정권에서도 공시가격 2억 이하 풀어주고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 비슷한 것들이 나오지 않을까. 어차피 지방은 다주택자들이 안 사주면 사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보면 지방은 금리도 중요하고요. 중요하지만 그 입주 물량하고 되게 그 상관관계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입주 물량이 언제 줄어드는지 그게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입주 물량이 줄어들면서 전세가가 오르기 시작하는 그런 시점이 좋긴 한데, 저는 지방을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이면 모르겠는데 새로 이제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계시다면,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무조건 입지 좋은 데에다 사야 된다. 예전처럼 지방 가갖고 막 갭 작다 그래서 막 사고 이런 것들은 좀 지양해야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파랑님, 잠실 장미 1, 2, 3차 통합해서 재건축을 할 거예요? 아니면 1차 단독으로 할 거예요? 지금 통합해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통합해서 하고 있는데 단독으로 하려고 그러면 재척을 한다든지 구역을 따로 지정한다든지 해서 처음부터 엄청 먼 길을 돌아가야 되는데 1차만 단독으로 할까요? 글쎄요. 예, 통합해서 이미 하고 있고, 차라리 장미 1, 2, 3차의 문제는 상가랑 어떻게 원만하게 협의를 해가지고 진행을 빨리 시키느냐, 그런 게 이슈가 아닌가. 1차만 단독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게 더 큰 이슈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현 시점에 서산 분양권 사놓고 내년쯤 강서구 구축 천천히 매도할까 하는데 괜찮은 전략일까요? 가지고 있는 현금 2억 정도 서산 분양권 계약금 미리 주고 보유하고 있으면 어떡할까요? 매우 좋은 전략일 수 있습니다. 광명에 관심이 많으시면 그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분양권이란 거는 어떤 면에서 좋은 거냐면은 그 신축 아파트를 10분의 1 가격에 미리 잡아놓을 수 있다. 물론 프리미엄을 따로 줘야 되지만 잡아놓을 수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사놨다가 사놓으면 지금 시세 대비 비슷하거나 아니면 약간 비싸더라도 그렇게 해서 10분의 1 가격으로 잡아만 놓을 수 있다면 이게 3년 뒤, 4년 뒤에는 입주할 때쯤 되면은 이제 적은 돈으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원리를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13억짜리 신축 그 분양권이 있고 13억짜리 아파트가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13억짜리 아파트를 살라 그러면 적어도 최소한 그 대출을 많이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13억이 다 있거나 10억 7, 8억은 있어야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럼 13억짜리 기축을 사놓으면 7, 8억이 들어가는데 내 돈이. 근데 13억짜리 신축 분양권을 사면 1억 3천이면 된다는 거죠. 피가 안 붙어 있고 뭐 줍줍을 한다 그러면. 그래서 제가 서울 은하이 아파트 때도 말씀을 드린 거고, 그런 컨셉으로 2억이 안 되는 돈으로 사는 수 있잖아요. 똑같은 가격의 아파트를 7, 8억에 사는 거랑 1억대로 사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거죠. 근데 3년 뒤가 되면은 기축보다 얘가 더 많이 올라 있겠죠. 그래서 효율이 되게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전략이 되게 좋은 건데, 심하게, 물론 심하게 비싸가지고 미분양 난 거 있어. 대안이 없는지 신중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지만, 지금 가을이 좋아님께서 말씀하신 저런 전략은 상당히 효과적인 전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무님, 투자금 4, 5억대로 투자할 만한 곳으로 다산신도시 역 주변하고 준신축 아파트와 역 주변 준신축이랑 인덕원 쪽, 구체적으로 인덕원 더 퍼스트나 인덕원 센트럴자이를 보고 있는데 어디가 좋을까요? 인덕원이 더 좋죠. 예, 저 같으면 인덕원을 사겠습니다. 오진혜님, 일시적 1가구 2주택 전략은 상당히 괜찮은 거예요. 예, 괜찮은 전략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일시적 1가구 2주택은. 왜냐하면 두 채를 동시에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거니까요. 한 채가 오르는 것보다 두 채가 오르는 게 더 좋지 않습니까? 신단장님, 야구가 필요한 시간, 대조 1구역 힐스테이트 메디알레 정당 계약은 끝났는데 성적이 좋다는 분들과 좋지 않은 분들 논쟁이 엄청나더라고요. 망고쌤은 대조동 그리고 불광역 구축 아파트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대조동의 대조 메디알레는 주변 시세보다 비싸게 분양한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 주변에 그런 신축 대단지가 많지 않기 때문에 관심은 많이 가는데 그래서 가격이 좀 비싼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그게 아까 똑같이 말씀드린 거죠. 이게 신축이지만 1억 5천으로 사는 수 있는 건데 이게 입주할 때쯤 되면은 가격이 어떻게 돼 있을까? 이런 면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나쁜 선택은 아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지금 정당 계약에서 불발 나가지고 이제 줍줍이 나왔다. 그러면 1억 5천으로 신축을 사놓을 수 있는 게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메디알레 가격이 주변 시세, 주변 2, 3년 뒤에 시세보다 훨씬 엄청 비싼 건가? 이런 생각도 해보시면 답은 간단할 것 같고요. 그 주변에 구축 아파트라 그러면 뭐 미도라든지, 불광역 구축 산 밑에 있는 거 무슨 아파트들 말씀이신 거죠? 거기도 당연히 메디알레 가격이 영향을 많이 줄 겁니다. 재평가가 되겠죠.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불광 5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매물을 걷어들이고 있고 하는 거니까, 그쪽이 힐스테이트 메디알레가 그 은평구 일대에 아마 새로운 평가 기준을 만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정당 계약이 되고 안 되고 어차피 결국엔 다 팔릴 거거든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한번, 지난달 수내동 물어볼 때랑 지금 가격이 1억 이상 차이 나네요. 쫓아가고 싶어도 우리 집 하나도 안 오르니 비용이 너무 부담되고 저는 어떻게 하면 좋죠? 시각비 생각하고 하루라도 빨리 대장동 탈출하는 것이 많이 답일까요? 아, 그렇죠. 이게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이거를 추격 매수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닌지가 되게 궁금하다 이런 거잖아요. 대장동은 새 아파트고 수내동 같은 경우에는 오래된 아파트고, 그래서 내가 새 아파트에 살다가 오래된 아파트에 가는 게 많이 힘들고 나는 성향상 전혀 안 된다 그러면 할 수 없지만, 그런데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면 빨리 갈아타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난번에 물어볼 때도 제가 아마 갈아타라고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이미 시간의 가격이, 한 달 시간의 가격이 1억이라는 걸 지불하시게 된 거잖아요. 저는 지금도 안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들어가서 장기 거주한다는 마음으로 하신다면 지금도 안 늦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수내동 일대를 다 싹 뒤져가지고 좋은 매물을 찾으시기를, 아까 말씀드렸죠? 모든 부동산을 거의 돌아가지고 찾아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날씨도 많이 더웠는데 이제 앞으로 장마라고 합니다. 빗길 조심하시고요. 예, 모두 건강하시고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집이 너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집을 과연 사야 할까요? 산다면 어디를 사야 할까요? 망고쌤이 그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6월 24일 망고쌤의 내집마련 정규 강의 고정 댓글 확인 필수. 강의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